드리면 일 기간은 내가 낸 돈 일 년에 이천구백만 원씩 총 삼 년을 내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 기간에 오백팔십만 원은 이 년, 요거는 약관 대출을 받아서 내는 겁니다. 그러면 실제 정상 납입일 때는 환급률이 몇 프로가 나오냐면은 백이십삼 점 칠 퍼센트가 나와요. 이거는 약대를 안 받은 거예요. 약, 약대를 안 받고 실제 내가 요거 오 년 동안 내 돈 다 들어간 거예요. 내 돈 다 들어가서 십 년 시점에 해지를 한다 그래도 백이십삼 점 칠 퍼센트 나오는 two step입니다. 자, 그러면 약대를 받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? 자, 약대를 받고 중도인출로 갚아버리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보면 십 년 시점에 그래도 여러분 여기 보면은 백팔 퍼센트인데 이게 실제 역산을 해가지고 수익률을 계산을 해보면, 자, 여기 보면 백이십삼 퍼센트가 나와요. 낸 돈 대비 나누기, 그 다음에 실제 해약 환급금을 나눠서 곱하기 백을 하게 되면 실제 여러분 수익률이 백이십삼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 약대 컨셉으로 해도 백이십삼 퍼센트, 정상 납입을 해도 황-, 수익률이 백이십삼 퍼센트, 수익률은 똑같아요. 거의 차이가 안 나요. 좋지요? 자, 좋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엄지척. 왜냐하면 이거는 저희 소속이시든 소속이 아니시든 주변에 만약에 영업을 하시다 보면 보험에 대해서는 좀 약간 거부감이 있지만 내가 은행에다가 돈을 넣어놨거나 뭔가 이거를 어디다가 이렇게 좀, 좀 잘, 어, 돈을 이전하기 되게 좀 약간 뭐 세금 혜택도 보면서 또 위험 대비도 하면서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장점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면 요 플랜으로 예, 많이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금액이 뭐 월 백만 원이냐, 월 오십만 원이냐, 월 이백만 원이냐, 이거는 다 개개인마다 납입 여력의 차이는 있겠지만 실제 중요한 거는 십 년간 내가 총 내야 되는 돈이 일억 원을 안 넘으면 비과세 요건에 충족이 돼요. 오 년 납입을 하고 십 년 유지해서 일억 원이 미만이 된다면 비과세 요건이 충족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요 컨셉으로 나눠서 가입을 하면 좋겠다. 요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요거는 저희가 이제 연령마다 달라요. 이게 그 보장금액이 다르고 보험료가 다르고 성별이 다르고 하기 때문에 요 컨셉으로 저희가 명예의 전당에 올라가면 요, 요 컨셉으로 여러분들이 요청을 하시면은 뭐 그 나이에 맞게끔 성별에 맞게끔 표준체나 간편의 유병자 맞게끔 요거는 다 플랜을 연령대별로 많이 짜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제 뭐 삼 년만 납입하고 약대를 받든 아니면 오 년 실질적으로 다 납입을 하든 그거는 상담을 하면서 좀 바꾸실 수 있는 문제고요.
근데 이제 이 지금 십 년 시점의 환급률이 정상 납입이랑 약관 대출 안 받은 거 백이십삼 퍼센트, 약대를 받아서 실제 중도인출해서 갚고 이게 지금 백팔 퍼센트지만은 내가 실질적으로 낸 돈 대비 수익률은 백이십삼 퍼센트가 똑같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요거는 많이, 어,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.